자, 8번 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숨어있는 범위를 찾아라. X의 범위가 이렇대요. X의 범위가 이렇대요. 자, 이 문제를 보면 여기 미지수가 두 개나 등장하고 있잖아요. Y를 없애고 싶어요. 또는 뭐 X를 없애고 싶어요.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가 요 식에서 자, x를 이쪽으로 이항을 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y가 되고 마이너스 y가 되고 2 마이너스 x가 되겠죠. 2 마이너스 x. 자, 양변에다 마이너스 1을 곱하면 y가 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x가 되는 거죠. 이 조건을 준 거예요. 그렇죠? 자, 그 y를 이제 요 식의 y 자리에다 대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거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y는 사라지고 x만이 등장하게 되겠는데요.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3xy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x의 뭐 제곱 이렇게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4, 그렇죠? 제곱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x 제곱. 그러면 여기는 2x 제곱이 되겠죠? 요거 2x 제곱. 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 3x 제곱이 있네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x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6x 마이너스 4x 플러스 2x 플러스 4. 자, 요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지금 x의 범위가 지정이 되어 있죠. 자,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2에서부터 플러스 2까지라고 x의 범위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양 경계값 구하기 전에 먼저 꼭지점부터 좀 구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요거 가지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니까 전개를 하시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요거 플러스 1로 나가겠죠. 플러스 5가 되니까 꼭지점의 x값이 얼마예요? 꼭지점이 1, 뭐가 돼요? 5죠. 그죠? 그러면 꼭지점의 x값인 1은 저 구간 안에, 이 구간 안에 들어있죠. 그렇죠? 따라서 그냥 경계값 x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4 이렇게 되면 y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2를 집어넣죠. 양 경계값은 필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 2를 집어넣었어요. X에다가 플러스 4 플러스 4가 되니까 역시나 y값이 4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꼭지점이 들어있으니까 아까 꼭지점이 1일 때 5죠. 그죠? X가 1일 때 값이 y값이 바로 5가 돼요. 그럼 최대는 누굴까요? 자, 이때 최대값은 5가 되고요. 최소값은 뭐가 되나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그들의 합이라고 했어요. 그들의 합. 그래서 그들을 합하면 얼마가 돼요? 예, 1. 그래서 8번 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